예, 서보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조금 진도를 빨리 좀 나가겠습니다. 절반도 넘고 했으니까. 자, 여기부터죠. 일찍이 상자입니다. 상유호사하야 취오 구습하니 오내 조거 강요하야 수이 수지라. 여기 지자입니다. 요렇게 됐겠죠. 일찍이 호사하야, 호사자가 있어서 또는 뭐 그 글씨 쓰기를 좋아하는 자, 요 사는 글씨 쓰는 일이라고 생각해도 좋겠어요. 예. 그래서 가 호유, 취오, 나에게 와서 구습, 익히기를 구하였다. 글씨 쓰기를 배우기를 청하였다는 얘기죠. 나한테 와서 배우기를 청하여서 오내 조거하야, 내가 곧 조거 강요, 강요, 대강, 그러니까 그 대강과 요점을 거칠게 들어서 수이 수지라. 수는 따를 숫자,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맞추었다는, 맞춤 교육이라는 말이 될 것 같아요. 예. 따라서 전수해 주었다, 가르쳐 주었다. 무불심오수종하야 언망의득하니 종 미궁어 중술이나 단 가극, 극자입니다. 그거 소의 의로다. 여기까지. 그래서 무불은 이중부정이지요. 하지 않음이 없었다. 그러니까 마음이 깨달았다. 마음으로 깨달아 수종, 손이 따랐으니, 그러니까 서예 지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마음으로 깨닫고 손이 따랐으니 말은 잊고 뜻은 얻게 되어. 그러니까 여기 무불은 여기 수종까지만 걸려도 좋고 뒤에까지 해도 뭐 매끄럽게 이어주면 되기는 하겠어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깨닫고 손이 따르지 않음이 없어서 말은 잊고 뜻은 얻게 되었다. 뭐 이런 것은 이제 장자에 나오는 득의망전 그런 고사와 같은 뜻이지요. 네. 그래서 종, 여기 점 두 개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종, 비록 그런 뜻입니다. 부사로. 미궁어 중술이나, 그래서 여러 중, 그 무리 중자, 많은 그런 그 필법, 기술, 필법들을 다 하지는 못했으나, 단, 끊을 단자, 결단코 가그거 소예의로다. 그 예한 바를, 예는 이르다, 이를 예자인데, 예, 말씀원의 이 그 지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성취한 바, 그러니까 배운 것, 그런 것을 말하는 거겠지요. 예, 그 배운 바를 다 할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 손과정이 서예 지도를 하는 데에 상당히 핵심을 짚어서 잘 지도를 해 주었다라는 것을 스스로 좀 자랑스럽게 여기는 듯한 그런 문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 사 통해칙이면 소불여도 하고 학불여도, 여기는 이제 요만큼은 이제 틀려서 지웠죠. 학성규구면 노불여소니라. 만약에 사통 해칙, 해칙을 통하고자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해칙은 바른 법칙이죠. 그래서 만약 바른 법칙에 통달함을 생각한다면, 그러면 소불여도 젊은이는 노인만 갖지 못하다. 그러니까 이러한 바른 법칙에 통달하고자 하는 그런 사유를 하는 그런 분야에서는 젊은이가 노인만 못하고 그런 말이에요. 또 학성규구면, 배워서 그 규구 법도를 이루려고 한다면 노불여소니라. 노인은 젊은이만 못하니라. 예. 그러니까 젊을 때 배워라 하는 말이 여기에 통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사즉 노이 유묘하고, 사즉 노이 유묘하고. 그러니까 생각하면은, 즉 늙으면 늙을수록 더 묘한 경지에 이른다는 얘기죠. 이루고 학내 소이 가면이니, 배움은 곧 젊어서 힘쓸 수가 있으니, 거기에 매진할 수가 있으니, 여기 면자, 이 뒤에 면자가 반복되어 있는 부분인데 잘 안 보입니다. 면지불이면 면지불이에 억, 유, 삼시하니 시연 일변하야 극기 분의니라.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 힘써서 그치지 않음에, 노력해서 멸려해서 그치지 않은 데에는 또한 삼시, 세 가지의 시기가 있다. 이 억자는 여기서는 또한 그런 정도로 번역이 됩니다. 아니면 뭐 이런 좀 반전을 유도하는 그런 문기에 많이 쓰이는 글자인데, 여기서는 또한 만약 뭐 이런 정도로 쓰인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한 세 시기가 있으니 시연 일변하야, 때가 그리하여서 한변 변해서, 그러니까 때에 맞추어서 한변 변하여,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극기분의니라. 그 나눔, 세 시기가 있다는 그 삼시기의 그 나눔을 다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서예 공부에 이렇게 세 가지의 과정 중에 세 가지의 시기가 있고, 그 한 시기마다 변하여서 그것을 다 하게 되는데, 그것은 마치 뭐같냐? 지여 초분포 초학분포 하야 단구 평정하고, 기지 평정이면 무추 험절하고, 기능 험절이면 부귀 평정이니라. 즉 뭐와 같으냐면은 처음에는 분포를 배워서, 분포라는 것은 그 결구죠. 서예에서는 글자의 짜임새, 글자의 짜임새를 배워서 단지 평정함만을 구한다 이거죠. 아주 평평하고 바른 그런 것을 이제 구하. 처음 배울 때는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기지평정이면 이미 이제 평정한 것을 알게 되면은 무추험절하고 이제 힘쓸 무 쫓을 추죠. 험절을 쫓는데 힘쓰고, 그러니까 이제 평정한 거 싫다 이거죠. 좀 글씨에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으면은 이제 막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막 좀 기기묘묘한 것을 찾으려고 하고 뭐 그런 이제 사람의 성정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기능 험절이면 이미 이제 험절을 할 수 있게 되면, 험절을 다 통달하게 되면 부기평정이니라. 다시 평정함으로 돌아간다. 이게 세 가지의 시기, 앞에 삼시가 있었잖아요. 그 시기를 다시 이제 설명을 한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위 미급하고 중즉 과지하며 후내 통해하니 통해지제의 엔 인서구론이라. 여기까지. 그래서 처음에는 미치지 미급, 미치지 못한다고 말하다가 중간에는 즉 과하게 되고 그것을 지나치게 되고 후에는 곧 통해, 통해는 두루두루 통한다니까 우리 말로는 회통이라는 말이 더 좋겠어요. 나중에는 이제 회통을 하게 된다. 다 두루 통하게 된다. 그래서 회통지제엔 두루 통하게 되게 되면은 인서구론이라. 사람과 글씨가 함께 늙어가는 것이다. 멋있죠? 이렇게 세 가지 시기로 학서 과정이 사람마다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자의 이야기를 또 예로 들고 있습니다. 중리, 여기 중리, 중리.
운, 중리 운자입니다. 여기 중리 운, 중리가 공자께서 말씀하셨는데 50 지명하고 70 종심이라 하니, 나이 50이 되니까 천명을 알게 되고 70이 되니까 종심, 종심소욕 불유구의 경지에 이르렀다, 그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종심만 쓴 거예요. 마음이 하고자 하는 바를 따라도 법도를 넘어서지 않았다. 그런 경지에 도달하게 됐다. 70 종심이라 했으니 고로 이 달이혐지정하고 채권변 지도니 역유 모이후 동하고 하야 동하니 동부실의하고 시연후 언하니 언필중리의니라. 여기까지. 그러므로 고로, 그러므로 달 통달했다. 이혐지정에 통달하고, 이건 이는 평이함, 이건 험절함, 평이하거나 험절함의 그런 정서에 통달하고, 또 채권변지도, 권변의 그런 도리를 체화하고, 체화하니, 권은 권도와 상도가 있죠. 맹자가 말한 그런 그 때에 맞춰서 그 상황에 아주 적합하게 변통을 부리는 그런 능력, 융통성, 그런 것의 도리까지도 이제 체화를 하니 또한 뭐뭐 같다 이거죠. 그렇게 하니 모이후 동하니, 그런 것은 또한 도모할 모자입니다. 도모한 이후에 움직이니, 여기 동자는 땡땡이죠. 동부실의하고, 움직이면 그 합당함을, 마땅함을 잃지 않고, 시연후 언하니, 때가 된 연후에 말을 하니 언필중리의니라. 말은 반드시 이치에 적중하는 것과 같은 것이니라. 여기 유자는 전체를 받아주는 같다로 하는 것이 전체 맥락에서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오히려 이런 뜻으로도 번역이 되는 글자입니다. 시로 이렇기 때문에 우군지서가 말년다묘하니라. 이래서 왕우군의 왕희지의 글씨가 말년에는 다묘했다. 아주 많이 신묘했다. 그러니까 공자의 어떤 철학적 경지와 왕희지의 예술적 경지를 거의 비슷한 그런 경지로 손과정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사려 통심하야 지기 화평하고 불격 불려하야 이 풍규 자원하니라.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연자, 따를 연자, 우리가 인연할 때 그 연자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려를 따라서, 사려를 따라서 통심, 세밀히 살핀다, 살필 심자, 세밀히 살피는 것에 통달하여서 지기 화평하고, 지기가 화평하고, 뜻과 그 기운이 화평하고, 불격 불려하야. 이건 격은 격렬하다 할 때 과격하다, 격렬하다. 격렬하지도 않고 불려, 사나올렸자, 사납지도 않아서 이 풍규, 풍모와 그 법도가 자원, 저절로 고원해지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 예술의 경지가 이렇게 공자의 철학적 경지와 왕희지의 예술적 경지, 그런 대로 가면 그와 같이 되면은 이렇게 마땅히 사려 통심하야 지기 화평하고 불격 불려하야 이 풍규 자원하니라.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